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빠차 티비의 강부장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지팔십 한번 준비했는데요. 뒤에 보이시는 차량인데요. 어, 밝은 색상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항상 검은색과 쥐 색깔을 많이, 어, 소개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좀 밝은 은색깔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어, 은색깔도 나쁘지 않고 또 시트 색깔도 너무 이쁜 베이지 시트니까, 어, 천천히 한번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차량은 제네시스 지팔십 삼 점 삼 AWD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에 최초 등록된 이천십팔 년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약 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가성비로 따지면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릴 거니까 제네시스 지팔십 차량 옵션 좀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 차량은 교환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 이렇게 준비해 봤으니까, 어, 그럼 외관부터 한번 천천히 살펴볼게요. 차량번호 이이공서에 사이사육 실넘버 그대로고요. 십팔 년식이다 보니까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기본이 아니라 추가로 옵션이 장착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 차량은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clears throat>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다 보니까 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장착되어져 있는 멋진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바디 색상은 은색인데, 어, 우리가 알고 있는 흔히 중고차에서 은색을 많이 선호하지 않지만, 어, 대형 세단에 나오는 은색들은 고급져 보이고 밝은 은색이기 때문에, 어, 직접 와서 보시면 더 매력을 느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관리하기도 편한 은색이니까 천천히 한번 살펴볼게요. 자, 휠 상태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들은 조금씩은 있지만, 어, 양호한 편이고, 앞 타이어 약 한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관 도장면 한번 볼게요. 문콕이나 스크래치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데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 모습. 은색이니까 뭐 관리도 너무 쉬울 거예요. 예. 자, 뒤쪽 휠 상태 보시면은 뒤쪽 휠 상태도 깔끔하죠. 네, 생활 스크래치는 조금씩은 보이지만 전체적으로 양호하고요. 뒷타이어도 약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휀다 범퍼 단차 보이지 않고요. 뒤쪽 테일 램프 양쪽으로 예, 습기 없고 깨짐 없이 잘 관리가 되어져 있고요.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H트랙 사륜구동 레터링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전체적인 뒤쪽 모습인데요. 썬팅 상태도 좋습니다. 자, 그럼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전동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뒤에 공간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아래쪽 공구 세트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스페어 타이어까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인 차량 무침수 차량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침수 확인 시 백 퍼센트 환불해 드리니까 안심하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측면 다시 왔는데요. 어, 이쪽도 역시 휀다 범퍼 단차 보이지 않고요. 뒤쪽 휠 상태도 깔끔하죠? 예, 좋습니다. 타이어는 많이 남아 있네요. 칠십 퍼센트 정도 이상 많이 남아 있고, 측면 도장면 한번 볼게요. 자, 문콕 흔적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 모습, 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쪽 휠 상태도 전체적인 휠 상태가 양호하지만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조금씩은 보인다라는 거, 가까이 가서야 보인, 보이는 건, 어, 어쩔 수가 없고요. 불편하시더라면, 불, 불, 불편하시다라고 느껴지시면은 강부장이 휠 복원 한번, 어, 같이 한번 조율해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썬팅도 짙은 농도로 잘 되어져 있는 모습 멋지죠? 은색깔의 까만 썬팅이 더 고급져 보이긴 합니다. 자, 그럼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베이지 시트 너무나 좋아하시는 검정 시트들만 많이 보셨다가 이렇게 밝은 시트를 보시게 됐는데요. 자, 뒷좌석도 한번 같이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은색의 베이지 시트가 두 개의 조합이 너무 잘 어울려서 차량이 정말 제네시스 차량이 아닌 고급 차량처럼 더욱더 멋지게 보여집니다. 야, 자, 도어 트림 상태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이렇게 렉시콘 사운드 장착되어져 있다는 점, 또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시트 가죽 상태 깨끗하죠? 깔끔합니다. 쿠션감도 살아있고, 어, 많이 지저분하거나 밝은 시트라고 해서 많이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는데요. 예, 세차 관리를 해놨기 때문에 예, 깔끔합니다. 이렇게 전동 시트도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요. 옵션 사항 보시면은 저, 어, 후석 커튼, 또 차선 이탈, 또 후측방, 주유구, 트렁크 버튼, 또 전자 파킹 기능까지 있고요. 핸들 옆쪽 보시면은 전동 핸들과 paddle shift까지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시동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현재 주행거리가 십만 칠천오백이십일 킬로미터 어, 뛴 차량입니다.
넣어주세요.
엔진 소음 정상이고요. 떨림 없고 부드럽게 시동이 잘 걸리고 있습니다. 위쪽 보시면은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 깔끔하게 선명하게 잘 보여지고 있고요. 자, 핸들 가죽 상태도 브라운 톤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이쪽 보시면은 블루투스 기능과 또 스마트 크루즈, 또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자, 옆에 보시면은 예, 정품 내비게이션 이렇게 탑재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자, <clears throat> 어라운드 뷰 카메라 네 곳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도 이렇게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아래쪽 보시면은 자, 이게 이천십팔 년식이다 보니까, 어, 십구 년 개선형보다는 이게 씨디 플레이 기능이 있습니다. 디브이디 플레이 기능이 있고요. 또 아래쪽 보시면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이렇게 자리 잡혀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밑에 쪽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 있고요. 열선과 통풍 시트, 또 열선 핸들, 또 조수석도 열선과 통풍 시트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요. 뷰 모니터 기능과 전방 센서 기능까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위쪽 보시면은 블루링크가 가능한 룸미러 하이패스 이렇게 장착되어져 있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 보시면은 이쪽도 깔끔하게 정말 이쁜 베이지 톤의, 어, 깔끔한 시트로 이렇게 자리 잡혀 있습니다. 도어 트림 상태 역시 뭐 찍힘 없이 깨끗하게 유지되어져 있는 모습, 대시보드 상태도 깔끔하고요. 자, 천장 상태 한번 볼게요. 실내 천장 상태 깨끗하죠? 깨끗합니다. 자, A필러 역시 깔끔하다라는 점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뒷좌석 한번 가볼게요. 자, 뒷좌석 도어 트림 상태 역시 깨끗하죠? 깨끗합니다. 이렇게 수동 프라이빗 커튼이 이렇게 장착되어져 있고요. 뒷좌석 시트 가죽 상태 역시 좋습니다. 깨끗하죠? 쿠션감도 살아있고 전체적으로, 어, 깔끔하다라는 점, 깔, 깔끔하다라는 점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트 한번 앉아볼게요. <clears throat> 뒷좌석에 이렇게 팔걸이를 내리다 보면은 이렇게 열선 시트, 열선 시트 좌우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walk-in 스위치 기능도 이렇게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 전동 커튼, 후석 전동 커튼인데요. 예, 자, 올렸다 내렸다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종 미디어 볼륨 조절할 수 있는 조그 셔틀 기능까지 있어서 편안하게 가족이 탈 수 있는 차량으로 이만한 차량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정말 멋진 차량이죠. 자, 강 부장이 이제 마무리할 때 가격 공개할 건데요. 어, 여기저기 비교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정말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리니까 제네시스 G80 차량 옵션, 필요한 옵션만 딱 들어있는 차량, 거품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자신있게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마무리 한번 해드려 볼게요. 네, 마무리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보신 차량은 제네시스 G80 삼 점 삼 AWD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차량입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에 최초 등록된 이천십팔 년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약 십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어, 추가 옵션으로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있기 때문에 긴급제동, 반자율주행, 뭐 차선 이탈 후측방 기능 다 있는 차량이고, 프리미엄 등급이다 보니까 어라운드뷰, 전동 트렁크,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 정말 필요한 옵션들 꽉 차 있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강 부장이 차량 판매하는 가격은 이천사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둘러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멀리 계시는 분들도, 어, 비대면 탁송거래 가능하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강 부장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